안녕하세요, 임윤수입니다.
안녕하세요, 한주희입니다.
이번 배치도 이제 언뜻 보면 평범한 옆돌리기죠.
네.
그런데 이 옆돌리기를 이렇게 있으면 좀 평범해 보이는데 이렇게 있으면 어때요?
네. 음, 조금
첫 번째 드는 생각이 뭐예요? 이렇게 있으면?
끌어쳐야 된다는 생각.
아, 이걸 좀 많이 끌어서 끌어쳐도 가능하죠.
네. 네.
그런데 내가 만약에 그 끌어치는 것과 어떤 그 속도가 썩 자신이 없어요.
네.
이랬을 때도 또 상단을 이용해서 저기 코스까지, 코너까지 보내는 방법이 있거든요.
상단으로요?
네, 그렇죠.
옆돌리기를요? 어,
여기서 이 좌상단을 이렇게 겨냥을 하고, 어, 제법 빠른 속도로 땅 쳤어요.
네.
그럼 공이 이렇게 오거든요.
네.
이렇게 오니까 어때요? 짧죠?
네.
근데 이 투 쿠션 이후에 쓰리 쿠션을 진행할 때 이렇게 슬며시 휘어져요. 그럼 한 요 정도 떨어져도 저 코너까지 갈 수가 있거든요.
음, 네. 네.
그러니까 이것도 투 쿠션 이후에 쓰리 쿠션을 투 쿠션 맞고 쓰리 쿠션 향할 때 상단 그 회전력 때문에 휘어지는 성질을 이용하는 거죠.
네. 네. 네.
자, 두께는 이분의 일, 당점은 좌상단.
근데 확률은 어떤 게 더 좋은 거예요?
끌어치는 것보다요.
네.
그러면 일단 주희 씨가 한번 끌어쳐 보세요.
직, 아, 네.
네.
얇아서 저기 키스가 나나 빨간 공이?
키스는 난리가 없어요.
없어요?
이 공이 이렇게 바로 가서 키스가 나는 건 뭐 불가능하죠.
네.
그렇죠. 지금 방향은 맞았는데 문제는 바로 이 힘이란 거예요.
어, 네.
네. 근데 이게 더 스트로크가 더 파워가 있으면 이 방법도 상관이 없어요.
네.
근데 이게 안 되는 그런 이제 사람들도 있겠죠?
네.
그랬을 때는 상단을 이용해봐라.
네.
자, 그럼 당점을 바꿔서 이제 좌상단으로 두께를 절반을 맞출게요.
네.
좀 리드미컬하게 예비 동작을 하다가, 예, 빠른 속도로 나가는 게 필요합니다. 이 공은 지금 이렇게 된 거는 너무 두껍게 맞아서요.
아이고. 네. 아,
두껍게 맞아서 내가 움직여야 될 에너지가 빨간 공한테 너무 많이 전달된 거죠.
네.
그렇죠. 지금 공이 빠른 속도로 갔기 때문에 잘 안 보였지만 투 쿠션에서 쓰리 쿠션 향할 때 이 슬며시 휘어졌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공이 길게 가게 만들었는데, 지금 이 공은 이제 주희 씨가 쳐보고 나도 쳐봤지만 어느 정도 그 큐의 스트로크의 스피드가 꼭 받쳐줘야지만 이게 가능한 거거든요.
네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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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상단을 주고 쳐본 적이 없어가지고.
음, 근데 이게 어쩔 때 또 특히 필요하냐면 요런 상황에서 특히 필요해요.
네.
내가 백스핀을 줄 수 없을 때, 요런, 요런 경우 아래 주기가 좀 그렇죠?
네. 아, 네.
요럴 때 이제 또 이렇게 칠 수가 있는 거예요.
네.
여기서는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이렇게도, 이렇게도 길어지거든요.
와.
요 길어지는 성질을 이용하라죠.
네.
음, 요 짧은 데서는 주희 씨도 얼마든지 이제 공략이 가능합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, 오늘 어려운 공 공부하느냐고 고생 많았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